오랜 역사 속의 여주는 세종대왕과 효종대왕 능침이 있어 어향이요, 또 많은 시인 묵객들이 넘나들어 문향이며 묵향이라 했습니다. 바로 여주시가지 동편에 경치 좋은 영월루가 있고, 영월루 아래 아득히 굽이쳐 산허리를 감싸며 굽굽이 흘러온 남한강 육백 리 중 여주를 가로질러 거울처럼 흐르는 강을 옛사람들은 여강이라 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곳 영월루 아래 강가 마음의 물가에서 누런 황말과 검정말이 나왔다 하여 이고장을 황녀라 부르던 때가 있었습니다. 말은 늠름한 기상을 지닌 기품, 단숨에 황막한 벌판도 치달리는 진취성, 꿋꿋하게 버티는 굳센 의지, 무리지어 살아갈 줄도 아는 공동체적 담합심. 말에 대한 그러한 특성이 알게 모르게 잠재되어 온 이 땅엔 국맥의 여주 왕후가 고려시대 순경태후, 조선시대 원경왕후, 인현왕후, 정순왕후, 순원왕후, 효현왕후, 철인왕후, 명성황후, 순명효황후 등 아홉 분이 배출된 그 후 여주 점동면 당진리에서 출생한 비에스그룹 박혜린 회장의 품격, 요즘 여주 시민들의 자긍심으로 손꼽힐 정도로 폭넓고 활기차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모름지기 원경희 여주시장이 비에스그룹 박혜린 회장과 한생화장품 여주 유치를 위한 업무 협약과 또한 국가의 동량지기를 육성하는 고향 땅 여주에 대학 설립 요청을 제안하는 매우 뜻깊은 날입니다. 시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사진으로만 뵀다가 실제로 뵈니까 실물 미남이신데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예,
네, 오늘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요.
예.
또 바쁘신 가운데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달 칠월이면 취임 일 주년을 맞이하신다고요.
네, 예.
네, 그래서 지난 일 년 동안 성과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예. 아, 저는 취임하면서 어, 슬로건을 명품 여주로 아, 이렇게 정했습니다. 아, 명품 여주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 여주를 문화관광의 도시로 만들어야 되고, 문화관광의 도시로 만들려면 우리 시민들이 또한 감동을 해야 됩니다. 그 시민 감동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 여주시 경영 자체를 창조 경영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창조 경영을 통한 시민 감동, 시민 감동을 통한 어, 문화관광을 만들어서 명품 여주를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가졌고요. 그 결과 우리 공무원들이 우선 많이 변했습니다. 친절한 공무원들이 됐고, 그리고 그것을 어, 계기로 해서 우리 여주시가 경기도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에서 어, 으뜸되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늘어나게 됐고, 또 시민들도 어, 우리 공무원들이 하는 것에 대해서 신뢰를 가지고 아, 있다고 하는 것이 우선 가장 큰 어, 성과라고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 다음 성과는 어, 우리 모두가 하면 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하다 보니까 시민들 자체도 이제는 모든 부분들 긍정적인 마인드로 바뀌었고, 또 우리 여주가 이제는 세종대왕을 모시고 있는 그런 여주이기 때문에 예, 여주를 이제 세종대왕님과 함께 가는 그런 여주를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시민과 공직자와 제가 함께 공유하고 앞으로 나간다고 하는 것이 가장 큰 성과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옴니시스템과 또 화장품 공장 설립 업무 협약을 체결하셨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여주시 지역경제에 어떤 효과가 있을 건지 좀 궁금합니다.
아, 옴니 시스템이 약 삼백이십억 원을 투자를 해서 화장품 공장을 만드는데, 이 화장품 공장은 여주 쌀을 이용한 그런 화장품을 만들게 되고, 또 그것이 세계 최고의 화장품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또 고용 효과는 그 화장품으로 인해서 약 백이십 명의 그런 고용 효과가 생기는데, 그 고용 인원이 우리 여주에서 여주 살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또 고용돼서 할 수 있는 그런 틀을 갖추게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우리 여주시는 최고의 화장품을 만드는 회사가 있다고 하는 그런 자부심, 그리고 그것이 명품 여주와 연결되는 그런 여주가 되기 때문에 투자도 많이 되고 그러지만 우리 여주 시민들에게 큰 자부심을 느끼게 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 명품 여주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엠오유 체결과 함께 또 보건 관련 전문대 설립도 옴니시스템에 제안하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네, 어떤 부분을 염두하셨는지.
화장품 회사가 사실은 우리 여성들의 아름다움을 창조하는 그런 화장품도 되고, 또 건강을 챙겨주는 그런 부분들도 되기 때문에 우리가 예술적인 그런 부분들을 중요시하는 여성들에게 그런 방면, 그리고 건강한 그러한 시민들을 만드는 그런 부분들, 그리고 그것이 산업으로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보건 관련 간호사, 그리고 보건 관련 네일 아트, 그리고 보건 관련된 그러한 그, 그 간호학과 이런 부분들이 함께 어우러지는 그런 대학이 설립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그것이 현재 현존하고 있는 여주대학과 여주시와 함께 상생하는 그런 여주의 학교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보건대학 설립을 건의하게 됐습니다.
어, 이번엔 여주의 지역경제 활성화 정책 또 앞으로의 방향을 좀 더 듣고 싶습니다.
여주 지역은 공장이 들어올 수 없는 그러한 수도권 정비법상의 그 귀하, 규제를 받고 있고, 또 한강 상수원 그 지역으로서 이 상수원 보호구역에 영향을 받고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큰 공장이 들어올 수도 없는 그런 여주입니다. 그래서 당초 여주가 가야 될 길은 문화관광의 도시라는 생각을 가지고 현존하고 있는 세종대왕을 모신 영릉, 효종대왕을 모신 영릉, 그리고 세종대왕의 원찰인 신륵사, 천년고찰의 신륵사, 그리고 명성 황후의 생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파사성이 있고 또 고달사 부지가 이렇게 있는 이 관광 상품에, 문화 상품에 이제는 거기에 관광을 더 입혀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주에는 프리미엄 아울렛을 찾는 육백이십만 명의 그 사람들이 여주 전체를 다녀갈 수 있는 문화관광의 도시를 만들고, 또 프리미엄 아울렛 건너편에 프리미엄 리조트를 만들어서 거기에 사람들이, 관광객들이 와서 쉬고 놀고 그리고 자고 가는 그러한 리조트를 만들 생각이고, 여주 곳곳에 세종대왕이 어리 살아있는 그런 발명품들을 크게 만들어서 자이언트화해서 관광객들이 그곳을 다니면서 세종대왕의 그 크신 업적, 그것이 우리 앞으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밝히는 그런 여주로 만들어 갈 것입니다. 아, 그래서 걷는, 어, 많은 사람들이 걷는 올레길, 아, 그리고 그것을 우리는 여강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강길을 걷게 하고, 그리고 여주 전역을 자전거로, 어, 모두 돌아다닐 수 있는 그런 자전거길, 그리고 또 여주 전체를 돌아볼 수 있는 그런 버스를 이용한 투어를 하는 그런 여주를 만들어서 문화관광의 도시로 만들고자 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만이 우리 여주가 살 길이고 많은 관광객들이 여주를 더 홍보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뉴욕 페스티벌 인 여주 이천십오라는 문구가 계속 눈길이 가더라고요.
네.
네, 여기에 대해서 저처럼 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래서 시, 시장님께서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뉴욕 페스티벌 인 여주 이천십오는 세계 삼 대 광고제 중에 하나인 뉴욕 페스티벌을 그대로 여주에 옮겨와서 하는 그런 광고제입니다. 사실 광고제는, 어, 광고인들의 그러한 그 축제입니다. 우리가 광고를 만들어서 그것을, 어, 심사하고 또 수상하고 하는, 어, 그런 광고제인데, 뉴욕 페스티벌은 매년 약 오만 점의 그러한 그 출품작이 있고, 또 삼 개 분야의 백팔십일 개 부분으로 나눠져서 시상을 하게 되는데, 우리 여주에서는 그 중에 십 퍼센트 정도인 이천 점에서 오천 점 정도를 여주에서, 어, 그, 어, 광고제를 하게 됩니다. 광고제는 포럼도 열리고 세미나도 열리고, 아, 그리고 강연도 열리는데, 어, 광고에서 가장 유명한 그런 분들이 와서 강연도 하고 그러면서 광고의 진수를, 어, 보여주게 되겠습니다. 우리 여주에서 열리는 만큼 또 여주 시민들도 즐거워해야 되기 때문에 광고제에, 어, 부수되는 연계 행사로 우리, 어, 아이돌 가수들이 와서 하는 그런 공연, 그리고 중견 가수들이 또 와서 하는 그런 공연, 여주 시민들이 함께 어우러진 여주 시민의 날을 만들어서 여주에서 많은 연예, 어, 문화, 문화 공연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음, 이것은 우리가, 어, 한, 어, 사람이 하루에 천리를 갈 수가 없지만, 하루에 천리를 갈 수 있는 방법은 천리를 달릴 수 있는 적토마 위에 올라타면 갈 수 있습니다. 저는 여주를, 어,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없던 차에 뉴욕 페스티벌이라고 하는 그러한 적토마를 타고, 어, 세계에 우리 여주를 알리고자 하는 목적으로 뉴욕 페스티벌을 여주에 유치하게, 에, 되었습니다. 앞으로 오 년간 뉴욕 페스티벌을 통해서 우리 여주를 대한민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삼을 것입니다. 이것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우리 시민 모두가 함께 이렇게 해야 되고 시민 여러분께서 함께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네, 뉴욕 페스티벌이 저, 제 생각에도 정말 이 여주가 세계적인 도시로 거듭나는 적토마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주 시민분들께 당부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예. 아, 사실 여주는 여주 시민들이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잘 돼도 여주 시민들이 좋은 것이고, 여주가 잘 못 되면 그것들도 여주 시민들에게는 가슴 아픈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주시를 대한민국에서 최고 가는 그런 문화관광의 도시로 만들고자 하는데, 우리 시민들께서도 반드시 함께 하실 거라고 확신을 하고, 저는 새벽부터 밤 늦게까지 오로지 여주 발전과 여주 시민들의 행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테니 시민 여러분께서도 시장을 믿고 함께 이렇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당부드리고, 특히 뉴욕 페스티벌 인 여주 이천십오가 성공하고 또 시월 삼십, 삼십일일, 십일월 일일에 있는 여주 오곡나루 축제도 우리 시민 여러분 모두가 함께 참여하는 그런 축제가 돼서 우리 여주를 대한민국과 세계에 알릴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더운 여름날 건강하시고, 특히 메르스로 인해서 여러 가지 또 마, 마음 아픈 일들이 많이 있는데 다 우리는 극복할 것입니다. 극복하고 우리는 정말 그 후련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우리 여주 발전에서 노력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